봅니다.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1장 28절 말씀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1254페이지 다니엘서 11장 28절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북방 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된 기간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간이 남았음이라.
아멘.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크게 이야기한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그런데 이 두 종류는 예수 믿는 사람 안에서도 나누어지게 되지요. 쉽게 표현하면 알곡과 가라지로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있고 또 베드로 같은 사람이 있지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가룟 유다 같은 사람과 또 베드로 같은 사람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환난을 통해서 그것이 가늠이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그냥 이 본문만 놓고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본문의 내용은 어제 주일 저녁에 말씀드린 내용이기도 합니다. 본문 표현 가운데 앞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렇고 남방왕, 북방왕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다니엘 선지자가 환상을 보게 된 것은 다니엘 죽고 난 다음에 200년 후에 이루어질 일들이라고 그랬어요. 그 200년 후에 이루어질 일들 가운데 페르시아가 망하게 되고 알렉산더 대왕도 죽고 그리고 나라가 나누어지게 될 때에 남방과 북방, 남방은 이집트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북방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시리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북방왕 가운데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북방왕의 한 왕이 남방왕을 치러 가는 거예요. 시리아가 이집트를 치러 가는 거예요. 그 중간에 팔레스타인 지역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이 북방왕이라고 하는 것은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린 안티오코스 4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집트를 치러 갔다가 처음에는 성공하고 돌아왔어요. 근데 두 번째 또 치러 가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29절 그렇죠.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그러면서 이제 30절에도 보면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입니다. 정복하러 갔는데 뜻을 이루지 못하고 져서 돌아가는 길에 화가 나잖아요. 싸움에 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지고 있는 군대를 가지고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뜨리는 것처럼 화풀이를 어디 가서 하느냐? 유대 땅에 가서 화풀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안티오코스 4세가 어떻게 화풀이를 하게 되느냐? 밑에 있는 내용 이렇게 이야기하죠. 31절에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제사를 폐하게 하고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게 하고 그 성전에다가 돼지대가리를 갖다 놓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 멸시하는 일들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아주 악한 사람인 거죠. 근데 이것이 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는가? 단순하게 200년 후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교훈이 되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으로 연결되거든요. 이 안티오코스 같은 사람이 누구냐? 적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나타나게 될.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성도들이 환난을 당하게 될 때에 그 환난 가운데에서 두 종류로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안티오코스가 성전에 들어와서 마음대로 이 성전을 휘젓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게 하는 일들을 행하게 될 때에 거기에 편먹고 함께 결탁해서 성소를 더럽히는, 근데 이 사람들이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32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이 32절 말씀 안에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아서 같이 결탁해서 같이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환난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들이 있고, 이것이 이제 33절부터 35절까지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이 환난 속에서 오히려 그 신앙이 더욱더 강하여져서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들, 그런데 그들이 몰락하게 되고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34절 가운데, 35절 가운데 보면 또 그들 중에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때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이고 어려움이 있게 되지만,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연단을 받아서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어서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런 거지요. 평탄하기를 바라고 좀 안정되기를 바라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희게 정결하게. 왜 환난이 있을까요? 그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단련해 가시는 거예요. 좀 편하게 쉽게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단에게 잠시 기한을 정해놓고 넘겨주시는 것은 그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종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 12명의 제자 가운데 그 속에 가룟 유다가 있게 하시는가? 여러분, 우리는 다 가룟 유다예요. 베드로나 가룟 유다나 환난 앞에서 넘어지는 모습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다 똑같은 가룟 유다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가룟 유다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와 같은, 베드로도 똑같이 가룟 유다와 같은 모습인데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건져주시는 것이요.
우리는 환난 앞에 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런데 그 환난 속에서도 어떻게 해요? 우리를 지켜주신대요. 33절 말씀 가운데 보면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 이런 믿음과 지혜는 연결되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 다 망하는 사람, 어려움 속에 다 믿음을 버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안티오코스 4세가 이런 악한 일을 행하게 될 때에, 그 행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거룩한 것을 대적하여 거룩한 언약을 깨트리려고, 이런 표현이 계속되는데 이 안티오코스 4세가 하나님 대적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대적하는 그 상황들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 마카비 혁명을 일으키는 맛다디아 집안처럼, 제사장의 집안처럼, 아, 우리가 이렇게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을 다시 섬겨야 된다 해서 독립운동을 하게 되는, 믿음으로 일어나게 되는 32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이런 마카비 혁명은 한 집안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한 집안, 한 가족. 유다의 주권을 빼앗겼는데 그것을 어떻게 다시금 되찾았는가? 믿음인 거죠. 믿음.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죽음을 각오한 사람들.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꾸 나를 살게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데? 내가 왜 이렇게 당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자꾸 드러내려고 한다면 사단이 우리를 속이려고 할 때 그 사단과 함께 결탁해서 나 망하지 않을 거야, 난 살아날 거야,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야. 일어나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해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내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떻게 해요? 자꾸 죽으려고 할 때. 이런 베드로의 실체는 무엇이냐면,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건져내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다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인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 실패한 자리에서, 주님 배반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여러분의 신앙도 그런 거죠. 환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내 연약함을, 내 부족함을 깨닫게 될 때에 그 속에서 더욱 주님을 신뢰하게 되고 긍휼을 구하게 되고, 그럴 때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새롭게 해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을 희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환난 속에서요. 다니엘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단순한 다니엘 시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훨씬 훗날의 이야기들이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적그리스도와 연결되어지게 될 때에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사람과 믿음을 버리는 사람. 날마다 죽기를 원하는 사람과 자기가 살아나는 사람. 그런데 마지막 때 어떤 사람이 살아나느냐? 날마다 주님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가 죽기를 바라는 사람을 주님은 높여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내가 죽어지고 그러므로 인하여 살아날 수 있는 환난 속에서 오히려 그 믿음이 더욱더 강하여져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36장 찬송 드리신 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광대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하나의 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그랬는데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는 환난 속에서 그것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도 하나님이 기한을 정해 놓으시고 몰락하게 될 거다. 그 몰락하는 상황 속에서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세상과 짝하게 되는 거죠. 사단이 내미는 그 유혹의 손에 넘어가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몰락 속에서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이겨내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자기를 죽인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내가 죽어져야 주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높여주십니다. 이게 지혜요, 이게 믿음이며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고 하였기에 하나님을 바르게 알므로 인하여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군사로 용맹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환난 속에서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몰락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군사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죽고자 하는 사람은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사람은 죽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살기 위하여 세상과 짝하지 않게 하시고, 살기 위하여 내 방법 내 생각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어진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될 때에 하나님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한 우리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강하여지게 하시고 지혜로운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찾아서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유혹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복이 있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승리하는 삶을 되어갈 수 있도록 주의 아름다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